하이푸는 재발했을 때 횟수에 제한 없이 할 수가 있어요 라는 광고를 보게 되고, 환자분들도 좀 상담을 할 때 이런 얘기를 좀 듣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요. 근데 조금 조심스럽게 저는 좀 이런 이야기를 접근하고 싶습니다. 이론적으로는 맞아요. 재발했을 때 횟수에 상관없이 하이푸를 할 수 있는 건 맞긴 맞아요. 근데 사실 자궁 근종이라는 게 한번 하이푸로 완벽하게 치료했을 때 그러면 남은 자궁에서 근종이 또 새로 생겨서 치료받을 수 있을 만큼 뭔가 더 커질 확률은 몇 프로냐. 사실 자궁을 살렸을 때 복강경이든 개복이든 하이푸든 어떤 치료법에 상관없이 새로운 게 생겨나서 또 치료받을 확률은 한 16에서 25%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하이푸를 치료하고 났을 때 재발이라고 하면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난 다음에 뭔가 새로운 게 생겼고 그게 보니까 아, 얘도 좀 많이 커졌어. 그런 경우에 재발이기 때문에 사실 재발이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경우 굉장히 드물어요. 대부분은 한 번 치료로 그냥 끝나고, 물론 재발이 되더라도 하이푸 치료를 또 할 수가 있어요. 많은 센터들에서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하이푸 치료하고 난 다음에 좀 불완전 치료를 초래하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재발됐어요 라고 하면서 또 하이푸를 권한다든지 또는 치료를 또 권하는 경우, 다른 치료를 또 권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고, 그것 때문에 사회적인 좀 문제가 돼서 뭐 신문에도 나오고 회사에서 강력하게 항의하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. 사실 재발되면 안 되죠. 그래서 좀 의사들의 좀 부도덕성 때문에 좀 이슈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재발됐을 때 횟수에 제한 없이 하이푸 할 수 있어요라고 너무 강조한다면 그것도 좀 물음표를 <laughs> 가지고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하이푸는 그 해당 근종은 한 번 치료로 말끔하게 끝납니다.